아, 이 얼마 만에 느끼는 이 자유란 말인가. 사나이는 기본적으로 추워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씨. 멋이 안 나? 뭐지? 어이, 어이, 딸꾹질 이거 쭉 들이키면 딸꾹질이.
횡격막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숨을 쉴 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이제 근육이 있는데, 그 횡격막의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신경이 있습니다. 횡격막 신경이라는 게 있는데요. 주로 이제 그 신경이 자극받는 게 가장 큰 흔한 원인으로 되어 있고, 가스가 많이 차거나 등등의 이유로 횡-, 어, 위가 늘어나서 횡격막을 자극하거나, 위에서부터 식도 쪽으로 이렇게 산이 역류하면서 또 자극하거나 이제 이런 게 가장 흔한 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
아, 엄마한테 물어보러 가야겠구만. 엄마 나야. 또 욕하지 마. 딸꾹질이 심해. 방법 없을까? 어? 이번에 한번 믿어볼게. 아, 이놈의 딸꾹질 멈추질 않네. 할 수 없어. 엄마가 알려준 첫 번째 비법을 써야겠어. 효성 피디! 놀래켜봐. 우리 엄마가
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알려져 있고요. 사실 경험해 보셨겠지만 놀래기만 하고 딸꾹질은 전혀 멈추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
도저히 안 되겠어. 엄마가 알려준 두 번째 비장의 무기를 써야 되겠어.
그것도 아주 정확한 거는 아니고요. 딸꾹질을 멈출 때 효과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숨을 오래 참는 건데, 혓바닥을 당겨서 숨을 잘 못 쉬어서 멈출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혓바닥을 당긴다고 딸꾹질이 잘 멈추진 않습니다.
엄마가 알려준 이 방법도 안 되네. 백 번 딸꾹질하면 죽는다고 했는데, 아이 딸꾹질, 엄마, 엄마. 구십여덟 번째 딸꾹질. 이제 두 번 남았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.
주변에 혹시 그런 분을 보셨다면 저에게 좀 알려주시면 좋겠고요. 백 번 뭐 이런 건 사실은 이제 미신에 가까운 얘기고, 다만 이제 딸꾹질이 한 사십 분 이상 오랫동안 지속이 될 경우에는 병원을 좀 찾아가 보는 게 좋다고 돼 있긴 하고요. 뭐 그렇다고 당연히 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
정녕 이 딸꾹질을 멈출 수 있는 방법 없는 건가요?
가스가 차지 않도록 평소에 관리하는 것들이 일단 첫째 필요하고요. 가스가 많은 탄산음료나 탄산수 같은 거 섭취를 좀 줄이고, 또 아무래도 막 빨리 허겁지겁 먹다 보면 공기가 같이 많이 들어가니까 위가 자꾸 빵빵해져서 어, 딸꾹질이 자꾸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천천히 드시는 것들. 당장 급할 때 이제 쓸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찬 얼음 같은 걸 입에 머금거나 찬물을 좀 삼키는 거, 그리고 또 이제 신 레몬 같은 거, 이런 것도 조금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복압이 높아지는 게 조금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무릎을 이렇게 배 쪽으로 붙이고 좀 앞으로 수그려 가지고 복압을 좀 떨어뜨린다거나 이런 방법들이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약들 중에서 어, 딸꾹질을 조금 낮춰주는 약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힘들 경우에는 어, 병원에 좀 방문해서 그런 약을 처방받거나 하실 수 있겠습니다.